안녕하세요. 긍정확언으로 바뀐 삶의 최정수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이고요. 긍정확언 사백육십이 일차입니다. 완연한 가을 날씨고요. 햇볕도 따뜻합니다. 저는 컨설팅을 나와 있고 또 저희 가족들은 나름대로 놀고 있을 겁니다. 중간에 또 합류를 하든지 할 건데요. 오늘 여러분과 할 이야기는 주식시장이 이렇게 계속 고공행진을 할 때 언제쯤 버블이 터지냐입니다. 과거를 생각해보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글로벌 통화위기를 통해서 우리나라는 아이엠에프를 맞았죠. 그 시기에 주식이 싹 빠졌고 이천팔 년도에도 글로벌 위기가 닥쳐서 부동산 회사들이 망하면서 우리나라 역시도 그 타격을 받게 됐습니다. 미국 주식이 쑥 빠졌고요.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큰 일이 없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로 인해서 또 주식이 쑥 빠졌다가 그때부터 바닥을 다졌던 것들이 지금은 최고봉까지 서서히 올라가고 한 번도 그 버블이 터지지 않았습니다. 지금 모든 미국의 경제 지표가 글로벌 위기 때보다 더 심한 걸로 나오는데도 이 주식시장 거품이 터지지 않는 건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. 미국 정부가 이걸 막기 때문이죠. 하지만 언제까지 막을 수 없을 거고 버블이 붕괴되는 시기를 대략 예상을 해보면 이천이십육 년도에서 이십칠 년도로 넘어가는 그 시점이 아닐까 예상을 해보고요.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큰 원인이다 보니까 이분이 정치적인 힘을 좀 잃었을 때 그때는 이 버블이 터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미국 사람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지만 실제 미국 뉴스나 이런 것들을 보면 상위층과 하위층이 극명하게 갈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시기에 이런 것들이 터지거든요. 그걸 안다고 한들 용기가 없으면 투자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말로만 생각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현명하게 대처를 하셔서 본인 자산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오늘 긍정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매월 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렸다. 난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했다. 예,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